아내가 이웃이다. 형제를 통하지 않고는 주님을 만날 수 없다고 배웠다. 처음 배우는 것이 아닌데 왜 실천하지 못하고 있을까? 형제를 먼 곳에서 찾아다녔기 때문이다. 내 옆에 있는 아내가 바로 형제인데 직장이나 공동체 안에서 형제가 누구인가? 사랑의 실천을 의무감으로 둘러보기 때문이다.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. 아내가 나의 이웃이요 나의 형제가 아닌가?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웃이라고 배웠다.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형제에서 제외시켜 놓고 있었다. 마눌님을 한 인간으로 존중해야 하기에 이래라 저래라는 옳지 않다. 단지 원하는 것을 해주고 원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다. 산책을 원했다. 함께 걸었다. 땀이 나도록.